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거울 속에서 눈밑이 어둡게 내려앉은 걸 보고 아, 어제 잠을 못 자서 그렇구나 하고 넘기신 적 있나요? 근데 사실 이 다크서클이라는 게 단순히 수면 부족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 분들이 피부 건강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은 바로 많은 사람들이 신경 쓰는 다크서클의 정체, 그리고 정말 유전적으로 타고날 수 있는 건지에 대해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다크서클이라고 부르는 건 눈밑이 어둡게 보이는 현상인데요. 보통 밤새 공부해서 혹은 게임에서 잠을 못 자서 생긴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죠. 물론 수면 부족이 큰 원인 중 하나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피부과 연구들에 따르면 이 다크서클은 훨씬 더 복합적인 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피부 구조, 혈관 위치, 멜라닌, 색소 침착, 그리고 유전적 요인까지 작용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미국 피부과학회의 임상 자료에서는 눈밑 피부가 얇거나 피부 아래 혈관이 가까이 위치한 경우 빛이 투과되면서 푸르스름하거나 어둡게 보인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피곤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타고난 피부 구조가 이미 어둡게 보이도록 설정돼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눈밑 피부는 인체에서 가장 얇은 피부 중 하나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일반적으로 사람의 피부 두께는 평균 이 정도인데 눈밑은 그보다 훨씬 얇아요. 그래서 그 아래 흐르는 혈관이 그대로 비치기 쉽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게 바로 유전이에요. 미국 피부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피부 두께나 혈관의 위치는 어느 정도 유전적으로 결정될 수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부모님이 얇은 피부를 가지고 있다면 자녀도 비슷한 피부 구조를 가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밤새워도 티가 안 나는데 친구는 조금만 피곤해도 다크서클이 확 내려온다. 이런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멜라닌 색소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본 피부과학회에서 발표된 시미즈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피부가 얇거나 멜라닌 색소가 많이 만들어지는 인종이나 개인은 다크서클이 더 잘 생길 수 있다고 해요. 멜라닌은 원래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지는 건데 이게 눈 밑에 많이 축적되면 피부가 자연스럽게 더 어둡게 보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멜라닌 생성량 자체도 유전적 요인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쉽게 말하면 부모님이 피부색이 어둡거나 멜라닌이 잘 축적되는 체질이라면 자녀 역시 다크서클이 더 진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연구팀은 피부 두께, 혈관 분포, 멜라닌 합성 경향이 유전적 요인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단순한 연구 결과에만 머무는 얘기일까요? 아니에요. 실제로 임상 현장에서도 가족력은 무시할 수 없는 요인입니다. 피부과 전문의들 사이에서는 다크서클은 가족력에 따라 나타날 수 있다는 게 일반적인 견해예요. 예를 들어 부모님 두 분 중 한 분이라도 다크서클이 도드라지는 분이라면 자녀도 같은 고민을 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임상 사례 보고서에서도 환자군 중 다크서클을 호소하는 사람들의 약 사십오 퍼센트가 가족력과 관련이 있었다고 발표했어요. 즉, 이건 단순히 생활 습관이 아니라 세대를 넘어서 피부 구조와 색소 특성이 그대로 전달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유전만으로 모든 걸 설명할 순 없습니다. 환경적 요인도 다크서클을 악화시키는 중요한 원인인데요. 대표적인 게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혈관이 더 두드러져 보입니다. 게다가 눈 밑에 림프 순환이 느려지면서 붓기와 어둡게 착색되는 현상이 같이 나타나죠. 또 하나 중요한 게 자외선 노출이에요. 자외선은 멜라닌 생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눈 밑 피부가 더 어둡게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얇은 사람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으면 멜라닌이 빠르게 축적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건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피부 노화 보고서에서도 언급된 내용입니다. 여기서 다들 제일 궁금해하는 질문이 나오죠. 그럼 다크서클을 완전히 없앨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답은 완전히는 어렵다입니다. 왜냐하면 피부 두께나 혈관 위치, 멜라닌 합성 같은 요소는 기본적으로 유전적 특성이기 때문이에요. 유전자는 우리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생활습관 관리와 의료적 도움을 병행하면 충분히 완화할 수 있어요. 충분한 수면 확보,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바르기, 보습제 사용으로 피부 장벽 보호, 냉찜질이나 마사지로 혈액순환 촉진. 이런 방법만 잘 지켜도 눈 밑 피부가 훨씬 건강해지고 다크서클이 덜 도드라져 보일 수 있습니다. 더 전문적인 방법으로는 레이저 치료, 히알루론산 필러, 색소 억제 성분이 들어간 크림 등이 있는데 이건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 상담을 통해 맞춤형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다크서클은 단순히 피곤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피부 두께, 혈관 위치, 멜라닌 양 같은 유전적 요인이 크게 작용합니다. 즉, 타고난 체질이 영향을 주긴 하지만 생활 습관과 관리 방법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도 너도 나도 알고 싶은 얕은 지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